서 있는 일이 많은 당신 꼭 보세요. 족저근막염 안 걸리는 법 알려드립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서 첫 발을 디딜 때 발바닥이 찢어질 듯 아프셨던 적 있으신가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걸까 하고 넘기셨다면 다시 한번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합니다. 이런 증상은 족저근막염이라는 질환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족저근막염의 원인부터 예방법, 그리고 치료 방법까지 아주 쉽게 그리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족저근막은 발 뒤꿈치부터 발가락까지 이어지는 발바닥을 감싸고 있는 두꺼운 섬유 조직입니다. 걸을 때 생기는 충격을 흡수하고 발의 아치를 지탱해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이 족저근막에 무리가 반복적으로 가해지면 미세하게 찢어지거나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 상태를 바로 족저근막염이라고 부릅니다. 어떤 원인들로 생길 수 있을까요? 하루 종일 서서 일하시는 분들, 예교사, 요리사, 간호사 등 발바닥이 평평하거나 아치가 너무 높은 경우, 갑자기 체중이 많이 증가했을 때, 오래된 신발이나 쿠션감이 부족한 신발을 신었을 때, 운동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하지 않았을 때, 이러한 요인들이 누적되면서 족저근막에 염증이 생기고 결국 걷기조차 힘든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아침에 첫 발을 내디딜 때 심한 통증, 오랜 시간 앉아있다가 일어날 때 발뒤꿈치가 찌릿, 처음엔 아프다가 걸을수록 조금 괜찮아지지만 다시 반복되는 통증. 다행히도 족저근막염은 미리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해요. 첫 번째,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발가락을 손으로 살짝 위로 당겨주세요. 종아리 근육도 함께 풀어주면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신발 선택이 아주 중요해요. 발바닥에 충격을 덜어주는 쿠션감 있는 신발을 신는 것이 좋아요. 너무 딱딱하거나 오래된 신발은 족저근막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세 번째, 체중 조절도 필요합니다. 체중이 늘면 그만큼 발에 실리는 압력도 커지게 되니까요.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식이 조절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장시간 서 있을 때는 중간중간 휴식을 주세요. 의식적으로 발을 움직이고 자세를 자주 바꿔주세요. 딱딱한 바닥에서는 푹신한 매트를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서 나중에는 큰 통증을 예방해주는 든든한 방패가 되어준답니다. 만약 이미 통증이 시작되었다면 더 이상 참지 마시고 빠르게 치료를 시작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 우선은 충분한 휴식이 필요해요. 무리하게 걷거나 오래 서는 행동은 최대한 피해주세요. 2. 냉찜질도 큰 도움이 됩니다. 얼음찜질을 하루 2회에서 3회, 15분 정도 해주시면 염증이 가라앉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소염진통제를 복용할 수도 있지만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해요. 4. 족부 깔창이나 보호대를 사용해보세요. 족저근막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주는 도구들이 있어요.
특히 아치 서포트 기능이 있는 깔창은 효과가 좋습니다. 5. 스트레칭과 물리치료도 병행하면 더 좋아요. 발가락으로 수건을 짚는 운동, 종아리 늘리기 스트레칭 등을 꾸준히 해보세요. 체외 충격파 치료 ESWT라는 물리치료도 많이 사용됩니다. 6. 아주 드물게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6개월 이상 보존적 치료를 해도 효과가 없을 때 고려하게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꾸준한 스트레칭과 생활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호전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족저근막염은 단순한 발바닥 통증이 아니라 삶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질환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꾸준한 관리와 실천만 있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질병이기도 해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 어렵지 않으셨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해보시고 혹시 주변에 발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함께 공유해주세요. 건강한 하루, 편안한 걸음을 위한 정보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